리체스로 삼십 분 classical 갈게요. 제가 리체스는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보통 체닷을 많이 하지. 매칭 잡혔어요. 음, 상대는 천팔백삼십일 점이네요. Sicilian Defense 갈게요. 내가 이걸 뭘 알고 두는 거 아니에요. 그냥 깨지다 보면 배운다는 생각에 하는 거지. 이거 교환? 어, 교환 안 하는 게 나았나 봐요. 중앙을 아예 내줬네. 그냥 긴장 상태 유지했어야 했나? 음, 이거 밀고 들어오면 곤란하니까 소심하게 이식스. 뭔가 영역에서 많이 밀리고 있어. 오, 핀 걸고 뒷폰 밀겠다 이거죠. 아, 이걸 어떻게, 어떻게 해야 하나. 요거들 둘이 내려오면 어떡하지? 일단 핀은 풀어줄게요. 나이트가 유동적으로 움직여야 할 것 같아 놔도 castling 하고요. 어후, 근데 너무 좁다. 들어왔네요. 디 파이브. 이것을 잡아? 아니면 피해? 잡으면 뒤에 또 들어오잖아요. 그럼 그때 피하는 건 괜찮나? 아니면 비숍 카운트 치면? 아니 아니 이건 안 될 것 같고, 앞으로 뛰면 그것도 아니야. 에이, 그냥 잡아. 잡을게요. 나이트. 나이트 도망가야 해. 어, 어디로 가지? 앞으로 가면 분명 쫓길 거란 말이죠. 쫓겨서 와서 먹는 것도 안 되는 것 같고, 여기도 안 되는 자리야. 완전 말린 것 같은데. 와, 처음으로 다 되돌아가야 해? 정말 마음에 들진 않지만 이 방법이 최선인 것 같아요. 어쩔 수 없네.
여기서 A폰 올려서 쫓아내고 싶다. castling도 빨리 하고 싶고요. 아, 근데 왜 나랑 백 점 차이 나는 거야, 상대는? 비숍 먼저 교환할까? 상대방이 오래 생각하네요. 룩 배치? 위험하다. 빨리 castling해서 피해줄게요. 비숍 교환도 애매한 게 지금 내 좋은 비숍이 밝은 비숍이거든. 어두운색 비숍은 길이 꽉 막혀 있어. 어휴. 폰 올려서 쫓아낼게요. 워이, 저리가. 퀸이 좀 자유롭게 움직이려면 룩을 중앙에 배치해야 할 것 같고요. 음, 아니면 이쪽 대각선을 이용해볼까? 어두운 비숍 활용도가 지금 너무 떨어져서 고민을 좀 해봐야 할 것 같아요. Dpawn 너무 강하게 가져갔네, 상대가. 음, 이제 퀸 가볼게요. B폰 노리면서 에프포는 나이트와 협공으로 동시에 노려보는 거예요. 나이트가 이쪽에서 오면 상대방은 비숍으로 막던지 퀸이 오겠죠, 아마? 그럼 어떻게 가야 하나? 아, 퀸을 바로 이 랭크로 올리네요. 비숍으로 나이트 공격합니다. 폰 구조 망가지니까 뭐라도 수비해야겠죠, 상대는? 어? 퀸 공격하네요. 퀸을 어디로 뺄까? 뒤로 빼서 상대 비숍 노려줍니다. 이제 나이트 전개해서 룩 연결해주고요. 나이트를 비 식스 칸으로 가서 Dpawn 노려주는 것도 괜찮아 보이는데요. 오픈 파일에 룩 배치해주고요. 퀸 이동해서 같이 Dpawn 노려줍니다. 지금 영역이 굉장히 좁았는데 나름 넓혀가고 있어요. 문제는 가운데 Dpawn이네. 저걸 어떻게 처리해야 하죠?
나이트를 비식스로 옮겨놓으면 아마 비숍이 교환 들어오겠죠? 그럼 교환, 교환되면 어떻게 되지? 비숍 빠지고 나이트 앞으로 가서 에프투 공격하는 것은 어떨까요? 오, 비숍 쫓아내시겠다. 교환? 아니면 핀 유지? 핀 유지 갑니다. 퀸 올라오네요. 아, 그럼 그냥 나이트 점프할게요. 앞으로. 다음에 포크 노려봅니다. 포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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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크. 제발 포크 먹혀라. 에? 아, 아이, 뭡니까 이게. 포크 먹히려고 뛴 건데 제가 포크를 먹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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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나 바보인가? 잠만 이쪽으로 뛰면 퀸 교환하고 그럼 어떻게 되지? 그래도 기물 다운인 것 같은데. 어휴, 망했네요. 왜 폰포크를 못 봤지? 미치겠네. 폰포크가 있었는데 이걸 못 봤네요. 어휴, 기물 다운. 망했다 진짜. 어휴, 망했네요. 왜 폰포크를 못 봤지? 상대방은 이제 막 기물 교환하고 싶죠. 어휴, 일단 이렇게 해서 어두운 비숍길 열어줍니다. 교환하더라도 이렇게 가는 게 그나마 좀 나아 보이네. 나이트를 룩 사이에 끼면 되겠죠? 지금 나이트로 비숍도 공격하고 비숍으로 저쪽 나이트 공격하고 있어요. 어? 오케이! <laughs> 와우, 아싸! 그래요. 바로 이거죠. 이제야 점수가 원점으로 돌아오네. 휴, 진짜 많이 했네요. 상대방이 다 이겼다 생각했겠죠? 하지만 진짜 게임은 지금부터라는 거. 자, 자, 나이트를 어디로 뭐, 뛸까요? 비숍으로 나이트 지킬 거예요. 그리고 discover 체크 가능할 것 같은데요. 상대가 이걸 그냥 둘 리는 없을 것 같지만, 어라? 이러면 체크하면서 discover 공격. 뒤에 룩도 있고요.
이겼네요. <laughs> 이겼다. 와, 이겼네요. <laughs> 그렇지. 바로 이게 체스지. 오늘 삼십 분 클래시컬은 아주 기분 좋게 이겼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